법원 경매, 낙찰 후 무엇이 남고 무엇이 사라지는가입니다. 첫째, 인수권리, 매각대금 완납 후에도 남는 권리입니다. 선순위 가등기, 가처분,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권, 배당 요구 없는 선순위 전세권, 법정지상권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권리는 낙찰자가 직접 해결해야 하니 입찰 전 등기부등본 확인이 필수입니다. 둘째, 소멸권리, 대금 완납과 함께 사라집니다. 말소기준권리와 그 이후의 근저당 저당권, 담보가등기, 압류가압류, 강제경매 개시 결정 등기, 배당 요구한 전세권 임차권 등이 해당됩니다. 많을수록 깨끗한 취득이 가능합니다. 셋째, 말소기준권리. 기준보다 이전은 인수, 이후는 소멸됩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일 년 칠월 칠일 근저당이 기준이면 이전의 가등기 가처분은 인수, 이후의 가압류 압류는 소멸입니다. 지금 등기부등본을 열고 기준 권리부터 확인하세요.